원피스의 최종 보스 후보는 딱 두 명밖에 없습니다. 검은 수염 혹은 이무이죠. 검은 수염이 최종 보스로 거론되는 제일 큰 이유는 루피와 모든 것이 다르지만 모든 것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취향이 다른 것들을 연출하여 둘은 언젠가는 부딪힐 것이란 것을 알려주었지만 꿈을 향해 가는 모습이 누구보다도 진취적이며 도발적이며 거침없다는 점이 루피와 똑같다는 점을 보여줌으로써 제일 큰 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게다가 검은 수염은 루피보다 매력적입니다. 많은 작품들에서의 빌런의 특징인 오랜 시간 계획하고 인고하여 목표를 성취한다는 점, 거기에 사연이 있는 인간적인 스토리텔링까지, 진짜 해적이 뭔지 보여주는 모습까지 독자들은 루피보다 검은 수염에 열광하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검은 수염이 최종 보스로 언급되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검은 수염의 어떤 대사 때문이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원피스에서 태양이란 해방과 자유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유의 해방을 포함시켜서 태양은 자유를 의미한다고 봐야 합니다. 최근화에서 루피는 태양신 니카의 모습이 가장 자유로워진 모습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이죠. 이제 확실하게 원피스에서 태양이란 화염이나 태양보위 같은 것이 아니라 자유를 의미합니다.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말이죠. 에이스와 검은 수염이 부딪힐 때 검은 수염은 화염과 어둠이 이기냐는 대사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대사를 하죠.
太陽か闇か、勝者は一人だ。
즉 어둠이 지배를 상징한다고 한다면 자유와 지배, 누가 승자냐라는 대사를 검은 수염의 입에 담았기 때문에 검은 수염이 최종 보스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무가 등장하기 전까진 말이죠. 전 이무가 등장하고도 검은 수염이 최종 보스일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오다는 갓벨리라는 사건을 언급합니다. 그런데 지금 갓벨리 사건이 현 시대에서 다시 재현되고 있습니다. 지백의 의지를 그대로 잇는 검은 수염, 영웅이라 불렸던 거프의 뒤를 잇는 현 시대의 영웅 코비, 이제 다음 해적왕인 루피까지 엮이면 과거의 갓벨리가 완전히 재현되는 것입니다. 즉 제2의 갓벨리 사건이 검은 수염 에피소드가 될 확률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갓벨리에서 지백이 패배했듯이 현 시대의 갓벨리도 검은 수염이 패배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무가 최종 보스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루피의 꿈의 끝, 이걸 공식적으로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면 루피는 검은 수염을 쓰러뜨릴 명분이 있습니다. 해적왕이 되려면 사황을 꺾어야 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코비까지 납치되었으니 친구를 구하겠다는 명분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무를 쓰러뜨릴 명분은 없습니다. 아니, 세계정부와 싸워야 할 명분조차도 없죠. 그런 명분은 혁명군에게 있는 것입니다. 혁명군은 이무와 세계정부가 지배하는 이 시대에 물음표를 던지는 세력이니까요. 루피는 해적왕이 되어 그냥 자유로이 여행하고 모험하면서 술이나 마시고 노래나 부르면 됩니다.
그런데 해적이 갑자기 이무라는 독재자를 없애고 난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되겠어 라고 한다면 원피스의 해적 장르 자체가 망가지게 됩니다. 루피의 정체성이 해적에서 혁명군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고 해적 장르가 정치물로 바뀌게 된다는 이야기랍니다. 그게 오다가 가장 경계하는 것이기도 하며
ヒーロー？やだ。
루피가 가장 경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俺たちは海賊だぞ。ヒーローは大好きだけど、なるのは嫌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무를 루피의 적으로 만들고 루피가 해적의 마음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세계정부와 싸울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뭘까 생각해보면 딱 하나입니다. 루피의 꿈의 끝에 이무와 세계정부가 방해가 되면 됩니다. 즉 루피의 꿈의 끝은 이무와 세계정부와 싸울 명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피의 꿈의 끝이 자유 혹은 자유로운 세계와 엮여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무는 지배의 상징이니까요. 지금부터 루피의 최종 상대라고 생각되는 이무에 대해서 파헤치겠습니다. 가타카나에 이무를 붙이면 부처를 의미하는 부처불이 되고 불멸을 의미하는 이모탈의 앞글자를 따온 것이다. 성경에서 신이 자신을 설명할 때 I am 이라고 하는 것에서 따왔다. 북유럽 신화 최고신 오딘이 지혜를 빌리는 초월적인 신 임에서 따왔다. 등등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이것들의 공통점은 모두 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천룡인도 신인데 신의 신이 있고 몇백 년 전에 존재한 조이보이의 것으로 보이는 모자를 보며 회상하는 연출까지 되니 신과 불멸과 관련된 추측이 많은 것이랍니다. 신과 불멸 이 두 단어로 떠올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이야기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바로 창세기이죠. 갑자기 창세기와 연결짓는 것에 의아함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오다는 창세기에서 꽤 굵직한 요소들을 차용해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노아의 방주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익숙하지 않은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신께서 자기 형상 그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바로 여기서 나온 남자와 여자의 이름인 아담과 이브입니다. 원피스에서는 보배로운 나무 아담과 태양의 나무 이브가 등장하죠. 지금부터 중요한 건 보배로운 나무 아담보다는 태양의 나무 이브입니다. 태양의 나무 이브는 차별받는 어인들에게는 축복의 나무입니다. 어인들은 마리조아 밑 수십만 미터 아래에서 살고 있습니다. 원래의 심해는 엄청 어두컴컴해야 합니다. 원피스 세계관의 심해도 다를 것 없이 어두컴컴하죠. 그런데 어인섬에는 빛이 들어옵니다. 인위적인 빛이 아니라 정말 태양의 빛이 들어오죠. 그 이유가 바로 태양의 나무 이브 때문입니다. 마리조아 밑으로는 태양의 나무 이브가 어인섬 아래까지 뻗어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태양의 나무의 뿌리가 어인섬 아래까지 뻗어 있는 것이죠. 바로 뿌리가 어인섬의 빛과 산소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레드라인 위에는 태양의 나무 이브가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원피스 세계관에서 태양의 나무 이브가 자라는 곳이 레드라인이라면 창세기에서 이브가 태어난 곳이자 이브가 살았던 곳은 에덴의 동산이라고 합니다. 태양의 나무 이브와 창세기의 이브의 연결고리로 레드라인을 에덴의 동산으로 비유해볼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에덴의 동산에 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에덴에 강이 생겨 동산을 적시며 흐르다가 거기서 다시 네 강으로 갈라졌다.
이건 마치 이스트블루, 사우스블루, 웨스트블루, 노스블루의 바다가 갈라진 것과 비슷하고
이 강들에는 어느 시기가 되면 사람이 결코 넘을 수 없는 수직의 거대한 벽이 나타난다.
이건 그냥 레드라인을 이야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즉 신들의 땅인 레드라인은 에덴의 동산의 모티브가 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이 에덴의 동산과 아담과 이브에 대하여 관심이 없었던 분들도 들어보셨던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신은 아담과 이브에게 동산의 중앙에 있는 열매는 절대 먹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브는 열매를 먹으면 신처럼 될 수 있다는 뱀의 꾀임에 넘어갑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창조주처럼 되어 선과 악을 알게 되리라.
결국 이브는 창조주와의 약속을 어기고 그 열매를 먹고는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나고 인류 원죄의 시작이 됩니다. 이 다음이 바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제 이들이 우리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으니 생명의 열매까지 따먹고 영생을 하게 해서는 아니 되겠다.
신은 이브가 선악과 열매를 먹은 이후 생명의 열매까지 따먹어 영생을 얻는 것이 염려되어 아담과 이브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냈다는 이야기랍니다. 여기서 열매와 영생이라는 키워드로 인해 이브가 이무와 엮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원피스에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열매가 존재하고 이무가 영생을 얻은 인물로 보여지기 때문이죠. 원피스 세계관에는 불멸의 존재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시대를 대표하는 해적왕의 몸값 정도의 가격을 주고 세계 정부가 사들이려고 했으며 세계의 실권까지 줄 수 있다는 수술수술 열매가 바로 영생의 열매입니다. 이무는 몇백 년 전에 존재했던 조이보이 것으로 보이는 밀짚 모자를 보며 해상에 잠기는 듯한 연출이 되었기에 몇백 년 전부터 존재한 불멸의 존재라고 보여지게 되었고 전대 수술수술 열매의 능력으로 영생을 얻은 사람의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브는 영생의 열매를 먹지 않아 신처럼 되지 못하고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이무는 영생의 열매를 먹고 신이 되어 레드라인을 지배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즉 에덴 동산이 레드라인의 모티브처럼 보였던 것처럼 이무도 이브의 스토리라인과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무가 존재하는 공간이 마치 창세기에 이브가 살았던 평화로운 동산처럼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천룡인들이 창조주라 불리듯이 창조주에 관련된 이야기는 성경에 창세기 만한 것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무의 네이밍은 일본어 이브의 앞글자와 아담의 뒷글자를 합쳐서 읽으면 이무가 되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뜻은 이브가 인류원죄의 시작이 되었듯이 이무는 인류 지배의 시작이 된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이무의 스토리라인이 이브의 스토리라인과 비슷하다면 이브는 자신의 창조한 신과의 약속을 어겼지만 이무는 누구와의 약속을 어겼느냐가 중요 포인트가 됩니다. 지금부터 원피스의 지배의 세대와 자유의 세대를 보겠습니다.
1세대의 이무와 조이보이, 2세대의 지벡과 로저, 3세대의 검은 수염과 루피. 여기서 특이점은 2세대와 3세대 모두가 D의 일족이란 것입니다. 여기서 세계정부에 대항해서 싸운 것처럼 보이는 조이보이도 그의 의지가 후대까지 연결되기에 D의 일족의 확률이 아주 높답니다. 이렇게 조이보이까지 D의 일족이 맞다면 이무만 남게 됩니다. 이런 세대 정리로 이무도 D의 일족이라고 가정한다면 D의 일족은 하나였지만 갈라서게 되었다는 뜻이 된답니다. 갈라서게 된 원인은 현세계의 지배자인 이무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무는 과거를 계속 지우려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D의 일족을 갈라서게 했던 이무의 행동은 무엇이었을까 생각해보면 불로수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창조주는 이브가 영생의 열매를 먹고 자신들처럼 신이 될까를 염려하여 에덴의 동산에서 쫓아냈습니다. 하지만 원피스 세계관의 영생의 열매, 즉 수술수술 열매에 영생을 얻는 스토리라인은 조금 다릅니다.
この能力の最上の技は、人に永遠の命を与える不老手術。だが、それをやれば、能力者当人は命を失う。
시전자의 죽음으로 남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죠. 이런 조건은 배신이라는 요소를 쓰기에 딱 어울리는 조건입니다. 즉 이무는 같은 D의 일족을 배신하고 금기시되는 불로수술을 받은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무에게 불로수술을 행한 사람이 같은 D의 일족이라고 한 이유는 D의 의지는 이어지며 D의 운명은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현 시대의 수술수술 열매의 능력자의 본명이
トラファルガー・D・ワーテルロー。
그리고 수술수술 열매의 능력자인 로우가
ある土地では D の一族をこう呼ぶ者たちもいる。神の天敵。
신의 천적의 운명을 짊어졌기 때문에 이무에게 불로수술을 행한 사람 역시 같은 D의 일족이 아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무도 D의 일족이었고 같은 D의 일족인 수술수술 열매의 능력자를 배신하여 금기시되는 불로수술을 받았으며 이브는 영생을 얻지 못하고 신과 동등하게 되지 못한 채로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이무는 영생을 얻고 신과 동등하게 되어 레드라인을 지배하기 시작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D의 일족이 갈라지기 시작했고 이것은 곧 공백의 100년의 전쟁으로 이어졌으며 이무는 20명의 왕들까지 끌어들여 전쟁에 승리하였고 먼 옛날부터 계속 이 세계에 군림해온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브가 인류원죄의 시작이었듯이 이무도 원피스 세계관의 지배의 시작이 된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정말 이무가 금기시되는 행동으로 배신을 하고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면 루피의 자유의 신념에도 어긋나면서 동료에 대한 배신까지 엮이기 때문에 이무는 루피가 가장 혐오하는 사람에게 속하게 됩니다.
だからその厄介者を見捨てちまえばいいと俺は。
死なせたくねえから仲間だろうが。
たとえてめえらが死んでもか。
死んだ時はそりゃそれだ。
이 모든 이유들이 루피가 이무와 싸우기에 충분한 명분이 된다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이브가 이무의 모티브라고 하는 것 같지만 스토리라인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이지 이브는 이무의 모티브가 될 수는 없습니다. 원피스에서의 이브는 태양의 나무이기 때문이죠. 원피스에서 태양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브가 열매를 먹은 것은 원죄의 시작이라고도 알려지지만 인간이 자신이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자유의 상징이라고도 여겨집니다. 신이 이브를 자신의 명령에만 따르도록 만들지 않았으며 이브는 자신의 자유의지로 열매를 먹은 것이니까요. 여기서 자유라는 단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루피의 꿈의 끝이 될 수도 있기도 하며 낭만과 로망보다도 술과 음악과 모험을 뛰어넘어 해적 장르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캐리비안의 해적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해적 장르입니다. 여기서 주인공인 잭 스패로우는 다른 것에는 무신경하지만 가장 아끼고 가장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배인 블랙펄이죠. 잭 스패로우는 블랙펄에 대하여 이런 말을 합니다.
The Black Pearl really is freedom.
원피스도 다르지 않습니다. 아까는 태양의 나무 이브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지만 보배로운 나무 아담으로 만들어진 써니호, 이 써니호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いい太陽だ。過酷なる千の海、サウザンドオーシャンを太陽のように陽気に越えていく船。あいつらにぴったりだ。こういう船の名はどうだ。海賊船サウザンドサニー号。
태양처럼 헤쳐나간다. 태양은 그 자리에 떠있을 뿐인데 표현이 이상할 수 있습니다만 원피스에서 태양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즉 써니호의 이름은
가혹한 천의 바다를 자유롭게 헤쳐나가는 배.
이런 뜻이랍니다. 즉 원피스도 해적 장르이기에 결국은 자유가 본질이고 루피의 꿈의 끝은 자유와 연결되어 있으며 자유와 정반대되는 지배의 상징인 이무가 최종 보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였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써니호의 의미처럼 가혹한 바다를 자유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멋진 항해가 되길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この海で一番自由な奴が海賊王だ。